이번 역은 울산, 울산입니다. 울산! 울산으로 어서 오세요.
어서 어서
월화수목금토일 어서 어서 울산으로
온나.
울산으로 어서 오세요.
어서 어서
매력 넘치는 울산.
초록초록한
울산.
파랑파랑한
울산.
아침부터 밤까지 울산으로
울산으로 온나.
푸릇푸릇한
울산.
봄 여름 가을 겨울
울산.
울산으로 오세요. 울산으로 어서 오세요.
어서 어서
월화수목금토일 어서 어서 울산으로 울산으로 어서 오세요.
온나. 어서 어서
매력 넘치는 울산. 어디로? 울산으로 어서 오세요. 월화수목금토일 어서 어서 울산으로 울산으로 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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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세요.
온나.
매력 넘치는 울산.
다 함께 모두
울산. 울산으로 온나.
온나 온나.